2023 KBS 1라디오 연중기획 낮은 목소리, 당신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치과에서 치과위생사로 17년차 근무하고 있는 도은정입니다. 저희 치과위생사들은 많은 분들이 치과 간호사라고 많이 말씀을 해주세요. 하지만 저희 정식 명칭은 치과위생사입니다. 가장 속상했던 거는 저희 큰아이가 2살 때 되게 좀 심하게 다쳤었는데 제가 수술 중이어갖고 연락을 받을 수가 없는 상태였고 바로 갈 수도 없는 상황. 그 상황에서 아이는 다쳤다고 전화가 오는데 환자분들 앞에서는 평소와 다름없이 진료를 봐야 됐을 때 그때 진짜 속상했고 요즘 말로 좀 현타? 직업병이요? 있죠. 그래서 아무래도 앉아서 환자의 구강 안을 살펴야 되고 장시간 그걸 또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목 디스크나 어깨 이런 부분이 많이 불편하세요. 환자분들에게 하고 드리고 싶은 말씀은 6개월에 적어도 한 번 정도는 건강검진을 받듯이 치아도 건강검진 받으셔서 건강을 좀 지켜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 치과위생사 선생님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데 집에만 있지 마시고 사회로, 병원으로, 치과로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많이 부족합니다. 치과위생사 선생님들이.
서로를 좀 더 이해하고 갈등을 줄여갈 수 있길 희망합니다. KBS 1라디오 연중기획 낮은 목소리였습니다.
KBS 58분 날씨.
삼복더위가 이름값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중복인 오늘 전주와 청주가 35도까지 올라 전국에서 가장 더웠고요. 서울도 34.3도로 보통 이맘때보다 약 4도나 높았습니다. 동해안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폭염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이 열기가 밤새 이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과 인천, 제주 25도로 열대야가 예상되고요. 한낮엔 서울과 춘천 32도, 대전, 제주 30도, 광주, 부산 27도 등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덥겠습니다. 오늘 밤까지 내륙 곳곳에 5에서 40mm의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다시 전국에 강한 장맛비 소식인데요. 제주도에 먼저 비가 오다가 새벽에 전남 해안, 낮부터 남부지방, 내일 오후부터 밤사이엔 전국으로 확대하겠습니다.
이 비는 월요일까지 이어질 텐데요. 특히 수도권에 내일 늦은 밤부터 모레 낮 사이 시간당 30에서 60mm의 집중호우가 쏟아질 수 있겠습니다. 주말 동안 경기 북부에 150mm 이상 큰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서해안과 남해안에도 많게는 100에서 120mm 이상 내리겠습니다. 예천의 산사태 경보가 대구 동구와 세종, 군산, 장성의 산사태 주의보가 남아있는 만큼 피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서울의 기온 34.2도입니다. 박다효입니다.
한국인의 중심 채널 KBS 제주 제1라디오가 5시를 알려드립니다. AM 963kHz, FM 99.1MHz, KBS 제주 제1라디오입니다. HLKS.
KBS 1라디오 5시 뉴스입니다. 국무조정실은 오늘 오송 지하차도 사망사고 감찰 도중 현장 경찰의 범죄 혐의를 발견했다며 경찰관 6명에 대한 수사 의뢰서를 대검에 접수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무현재 기온은 34.2도입니다. 정세진이었습니다. KBS.
대한민국 중심 채널.
KBS 1라디오.
주진우 라이브. 2023년 7월 21일 금요일입니다. 안녕하십니까.